안녕하세요. 행정사의 미래는 밝다. 박유봉 행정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신축년 새해가 밝은 지 벌써 일주일이 다 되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7일차인데 어떻게 신년에 세웠던 계획들은 준비를 잘 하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코로나가 아직도 우리 사회에 많이 퍼져 있는데 정말 하루라도 빨리 종식되었으면 좋겠고요. 어제 또 많은 눈이 오다 보니까 눈 피해를 입으신 분들 많은데 각자 안전운전 잘 하시고요. 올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유튜브 활동을 이렇게 하면서 유튜브를 통해 가지고 저에게 여러 가지 다양한 질문을 많이 해주신 분들도 있고, 그 다음에 메일로도 저한테 이렇게 궁금한 사항을 질문해 주신 분들도 많았는데 제가 가능하다면 성심성의껏 답변을 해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던 것 같습니다. 최근에 30대 한 초반 정도 되시는 행정사 시험을 준비하는 분께서 저한테 행정사에 대한 어떤 미래의 비전, 또 여러 가지 어떤 본인의 고민거리를 저한테 질문을 좀 해주셨는데, 아마도 이 부분이 행정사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의 공통적인 어떤 생각이지 않을까 싶어가지고요. 제가 오늘 행정사의 미래, 행정사의 비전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께 저의 어떤 경험적인 내용을 바탕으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제가 한번 보니까요. 배경이 없어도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즉, 우리 대한민국은 어떻죠? 혈연, 지연, 학연이 어쩔 수 없습니다. 내가 아는 인맥, 지인을 통해서 내가 하고 있는 이 업을 홍보를 하고 사업을 확장하면은 더더욱이 좋겠죠. 대신에 이렇게 엄청난 백그라운드 필요 없습니다. 본인의 어떤 자질과 그 다음에 행정사 업무에 대한 능력, 그 정도만 충분히 수행을 하신다면 가능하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행정사의 폐업률은 죄송하지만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어떤 정확한 데이터 자료가 없기 때문에 행정안전부에 저도 수시로 들어가서 매년 이렇게 행정사 자격시험 합격하시는 분들, 그 비율, 그 다음에 실제 현업을 하시는 분들, 이 정도만 제가 데이터를 한번 보고 있는데, 혹시라도 폐업률 데이터가 나온다면 다시 한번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개업을 해서 어떤 리스크가 있지 않느냐라는 건데, 리스크야 다양한 상황이 있겠죠. 내 사무실을 차렸을 때, 또는 오피스텔에서 들어가서 사무실 운영을 했을 때, 아니면 내 집에다가 자가에다가 사업자 등록을 하고 행정사를 했을 때, 다양하겠죠. 일단 쉽게 생각하는 임대료 부분입니다. 내 집에서 하게 되면은 임대료는 나갈 일이 없지만 대신에 의뢰인이 찾아온다거나 또는 내가 사무실 위치에 대한 홍보를 할 때 좀 제한이 되겠죠. 그 다음에 여러 사람이 쓰는 그런 오피스텔이라든가 공유 오피스 사무실에서 하게 되면은 또 어떻죠? 접근성, 즉 외부인들의 어떤 접근성은 좋은데 내 사무실이 아니다 보니까 여러 사람이 같이 쓰는 오피스다 보니까 여러 또 불편한 부분들이 말 못할 불편한 부분들이 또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 같은 경우는 제 사무실에서 운영을 하기 때문에 지금 앞서 말씀드린 그러한 불편한 사항은 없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내 사무실을 오랜 시간 홍보를 통해서 정착할 수 있다라는 그러한 이로운 부분이 있고요. 또 내 사무실에서 내 업무를 하다 보면 그만큼 뭐죠? 바로 책임감이 더 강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즉 행정사의 어떤 업무에 대한 책임감이 더 강해지기 때문에 더 적극적으로 의뢰인들과 상담을 할 수 있다라는 그러한 장점이 있다라는 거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행정사의 어떤 연줄이 있으면 좋겠지만 연줄이 없다면은 뭐 할 수 없죠. 자기의 어떤 SNS 활동이라든가 또는 저같이 이렇게 유튜브 활동을 한다든가 아니면 다양한 어떤 사회적 활동을 통해서 본인의 활동 범위를 넓혀가는 거, 즉 영업력입니다. 뭐 변호사, 법무사, 세무사, 노무사 다 마찬가지입니다. 본인의 어떤 영업력이 없이 이 각박한 현실에서 살아남는다라는 거는 쉽지 않고요. 특히 행정사는 제가 봤을 때 다른 전문 자격사보다 정말 광범위한 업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가지고 자기의 정말 잘할 수 있는 업무 역량을 빨리 찾아내시는 게 살아남을 수 있는 키워드라는 거, 그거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또 사무실이 지금 앞서 제 개인 사무실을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사무실을 차려놓으면 아무래도 매일매일 반복적으로 습관적으로 사무실에 주기적으로 출근도 하고 퇴근도 하고 자기의 어떤 주기적인 그러한 패턴을 만들어 갈 수 있는데 본인의 집에서 또는 공유 오피스를 사용하게 되면 그런 부분이 좀 뭐랄까요, 좀 규칙적이지 않을 수 있겠죠. 그런 부분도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고요. 저 같은 경우에 사실 이제 올해 6년 차가 되었는데 이렇게 행정사를 하면서 수입이 어느 정도 되느냐? 저도 많이 벌 때는 뭐 한 800만 원 이상도 벌 때도 있고 적게 벌 때는 한 150, 200만 원 벌 때도 있습니다. 다양하죠. 월 평균 따졌을 때 한 500 이상 또는 한 600만 원 정도, 그 정도 수입을 올리고 있다라는 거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사실 이 수입을 올리는 거에 대해서는 앞서서 내가 여러 유튜브에 말씀을 드렸듯이 본인의 어떤 영업적인 홍보 전략입니다. 내가 어느 분야에서 정말 잘할 수 있는지, 그만큼 의뢰인으로부터 수수료를 받아서 내가 책임감 있게 정확하게 업무 수행을 할 수 있는지, 그거에 따라서 내가 이 수입은 더 또 많이 바뀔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토지 보상이라든가 이렇게 좀 전문적인 또 파트가 있습니다. 그런 쪽은 사실 이 수수료라든가 이 부분이 상당히 또 높게 되어 있기 때문에 저보다도 뭐 많게는 한 5배에서 10배씩 더 받으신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내가 어느 분야의 행정사 업무를 잘 수행할 수 있는지 그 포커스에 딱 맞춰서 업무 추진을 하시면 효과가 있다는 거 다시 한번 언급을 좀 해드리고요. 우리 한국 사회에서 1인 사회, 2인 사회, 3인, 4인의 어떤 가족을 이렇게 영유를 했을 때 한 사람이 먹고 살 때는 제가 봤을 때는 어느 정도 페이가 필요할까요? 제가 봤을 때는 한 200에서 한 300만 원 정도 페이가 필요할 것 같고, 2인 식구일 경우에는 뭐 부부가 생활할 때는 적어도 한 300에서 한 400 정도 수입, 그 다음에 한 3인 정도 식구는 한 400에서 500, 제 기준입니다. 4인 가족일 경우에는 뭐 500만 원 이상, 1000만 원 그 정도 범위는 있어야 어떤 생활도 하고 본인의 어떤 여가 생활도 하고 가벼운 뭐 쇼핑도 할 수 있는 그 정도의 어떤 여유 있는 생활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그런 페이를 봤을 때 행정사의 어떤 수입과 연계성을 보시고 고민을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행정사 현업 하시는 분들이 제가 한번 말씀드린 4.2%라고 그랬죠. 4.2%의 현업에 있는 분들도 다 리스크가 다 있습니다. 리스크 없는 분이 어디 있습니까? 저도 리스크가 있습니다. 제가 못하는 부분이 있다고 그랬죠. 네, 저는 출입국 업무, 토지 보상 업무 이런 쪽 잘 제가 수행을 하지 못하고 있고, 저는 정말 잘하는 분야는 비영립 단체, 비영립 법인 설립, 협동조합 설립, 그 다음에 각종 행정심판, 그 다음에 각종 민원행정, 그 다음에 인허가 이런 쪽은 제가 정말 자신 있게 할 수 있지만 내가 자신 없는 부분은 사실 잘 하시는 분들에게 소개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선 행정사 자격증이 없으신 분들은 2021년도에 큐넷이죠. 큐넷에 들어가셔가지고 행정사 자격시험에 대한 일정 먼저 한번 확인해 보시고 열심히 공부하셔가지고 꼭 올해 합격하시길 바라고요. 이 행정사 시험도 마찬가지입니다. 저한테 질문하셨던 분께서 어떤 분은 뭐 6개월 시험 공부하고 합격을 했다, 어떤 분은 2년, 3년을 공부해도 불합격했다 하는데, 이거는 어떤 시험이든 집중력이죠. 내가 정말 6개월이든 1년이든 정말 이 시험 과목의 1차 시험, 2차 시험에 집중을 해서 내가 공부를 하고 그만한 어떤 지식을 습득을 하고 나서 모의 시험 평가를 한번 통해 가지고 본인의 어떤 점수를 받아보셨을 때 커트라인이 어느 정도 나왔는지 보신다라면 뭐 6개월만 해도 사실 행정사 시험 합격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1년, 2년 이상 좀 폭넓게 준비를 하셔서 합격하는 방법도 있겠습니다. 하여튼 제가 오늘 좀 다양하게 질문사항에 대해서 제가 이렇게 좀 답변을 드렸는데, 마지막 결론적인 부분으로 와서요. 행정사의 미래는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무척 밝습니다.
정말 다른 전문 자격사에 비해서 행정사의 미래는 밝다라는 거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고요. 제가 최근 대한행정사회로 설립준비위원회가 진행 중인데 최근 12월 달에 3차 회의를 진행했습니다. 그 3차 회의 때 있었던 내용을 간략하게 언급해드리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12월 11일 날 서울역 인근 회의실에서 설립준비위원 12분 중에서 9분이 참석을 하셨다고 합니다. 주요 내용은 초대 회장, 대한행정사회의 초대 회장 선출 방안하고 정관 안에 대한 개정 관련 의견 청취하고 논의를 했다고 그러는데요. 그 주요 내용으로 들어가 보니까 초대 회장 선출 방안 및 정관 개정 관련 의견 청취 논의는 의견 진술에서는 직선제 쟁취를 위한 전국행정사연합 대표가 개업행정사 및 협회 정회원에 한해 선거권을 부여하고 중앙선관위에 위탁을 하자. 정관 안의 수정 의견으로는 총회의 역할이 회장 선출만 규정되어 있어 권한 미비 등 의견이 제시가 필요하다. 그 다음에 논의 결과로는 직선제는 수용이 불가하고 정관 의견은 반영 검토하는 걸로 그렇게 논의를 했었고요. 이거에 대한 어떤 법률 자문에 따라서 보니까 위탁선거법에 있어서 선거 관련 사항을 해당 법령이나 정관 등 따로따로 규정하고 있어 위탁선거법에 따른 선거 위탁을 하기 위해선 단체가 설립되고 인가된 정관이 존재해야 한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한행정사회 정관 지금 안을 작성한 거에 위탁선거법 제3조 제8호에 따른 정관 등에 해당하는 효력 발생 시점은 행정안전부 장관의 설립 인가를 받는 시점이다 라는 거, 그것도 한번 참고적으로 알아주시고요. 정관 안의 의견 수렴 반영 검토는 추가 실무 논의를 통해서 계속 설립준비위원회가 진행하겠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최종 의결하는 걸로 그렇게 안이 결정됐다고 하니까 행정사 하시는 분들께서는 제가 지금 말씀드린 3차 회의 결과안을 좀 참고하시고요. 우리 대한행정사회가 하루라도 빨리 단일화되고 그 다음에 협회 초대 회장 선임 정말 훌륭하신 분으로 좀 선임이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신축년 새해 첫 제가 유튜브 오늘 행정사의 미래 비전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